안녕하세요. 저는 스타일리스트 이슬아입니다. 이슬아입니다. 나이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. 아, 요즘은 원래 회사를 다니다가 회사를 그만두고, 그냥 원래는 회사도 다니고 프리랜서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약간 조금 체력이 딸려서 이 스타일리스트 일은 정말 체력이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체력을 좀 기르기 위해서 조금 쉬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체력이 중요해요. 건강이 짱입니다. <laughs> 인테리어 쪽에 좀 관심이 더 많았어요, 원래. 어렸을 때부터 사실 계속 쭉 미술을 했고 미-, 그림 그리는 걸 좀 좋아하고 뭘 만드는 걸 좋아해서 어, 대학도 네, 전공을 했고요. 바로 졸업하자마자 저는 인테리어 스타일리스트 선생님 밑으로 들어가서 일을 배우고 그쪽 매거진 쪽 촬영을 많이 했었어요, 원래. 그거를 조금 하다가 제가 좀 많이 아팠어요. 그 일을 하다 보니까 그것도 사실 체력 싸움이거든요. 어, 제가 옷도 원래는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는데 옷은 그냥 옷 입는 걸 좋아했고, 원래는 인테리어를 막 이렇게 찾아보다가 가로수길에 저의 그 이십 대 때 가로수길이 정말 되게 해외 편집샵 이런 게 많았고 되게 해외에서 바잉해온 인테리어 샵이 정말 많았어요. 지금은 아닌데 예전에 저 어렸을 때는 그런 곳이 가로수길이었어요. 거기서 가-, 일하고 싶은 곳을 찾다가 바로 옷이랑 인테리어를 같이 제가 뭔가 배워볼 수 있는 그런 곳에 취직을 하게 됩니다. 옷도 뭐 디스플레이하고 그냥 조그만 소품이나 이런 거를 거기 대표님께서 너무 좋아하셔서 그런 것도 하게 해주시고, 거기서 되게 열심히 재밌게 옷 바잉 사입? 사입을 또 하고 뭐 인테리어 이런 것도 하고 하다가 우연치 않게 네, 너무나 모든 분들이 다 아시는, 어, 스타일난다 대표님을 만나게 됐습니다. 아는 거래처 사장님께서 이제 저를 좀 잘한다고 추천을 해주셔, 해주셔가지고 여기서 박수 막 나오나요? <laughs> 운이 정말 좋았어요. 그래서 추천을 해주셔서 이제 그 스타일난다 대표님께서 같이 일을 해보자 이렇게 하셔서, 거기는 정말 유명한 곳이잖아요. 옛날부터 정말 유명한 곳이어서 저는 이제 이 원래 일하던 곳을 정리하고 이제 그곳으로 취직을 하게 됩니다. 딱 스물네 살 때 가게 됩니다. 그곳을. 거기서 정말 오랫동안 일을 하고 많이 배워, 배우다 보니까 네, 거기서 이제 거의 대부분 옷, 옷 사이, 뭐 촬영, 뭐 전반적으로 다 해서 제가 촬영팀의 팀장이 됩니다. 이를 악물고 했어요, 저는. 네, 이 일은 어, 솔직히 좀 감각도 중요한데 열심히도 중요하고 감각도 중요하지만 진짜 잘해야 되는 일인 것 같아요. 모든 하나하나에 진짜 옷만 좋아한다고 옷만 자, 자기 옷을 잘 입는다고 해서 또 잘하는 직업은 아닌 것 같아요. 또 남을 입혀주는 거고 이게 모델들을 전체적인 그 느낌을 살려줘야 되는 직업이다 보니까 그냥 단순히 옷을 잘 입고 좋아하고 이거, 이것보다는 이런 것보다는 진짜 자기가 좀 많이 정말 찾아봐야 되고 이제 남들이 안 하는 무언가를 계속 찾아야 되는 일인 것 같아요.
그러면 스타일난다를 해서 스타일리스트가 됐다.
네. 네, 어떻게 보면 그런, 그게 맞죠. 네. 원래 하려고 했던 직업은 아니에요, 사실. 하다 보니까 옷을 너무 좋아해서 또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저는 딱히 뭘 준비한 건 없어요, 사실. 준비하진 않고 그냥 제가, 저는 어렸을 때 이런 생각을 했어요. 내가 이 나이 때 되면 이 일을 하고 있겠구나, 그런 약간 꿈을, 야, 꿈과 야망을 가지면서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거를 찾아서 바로바로 했던 것 같아요. 지금은 사실 그렇게 하긴 조금 <laughs> 힘든 나이고 <laughs> 정말 어려서 열정이 너무 넘쳐가지고 제가 그땐 정말 열정이 너무나 넘쳤습니다. 그 일을 꼭 해야만 했습니다, 제가. 그쵸. <laughs> 그래서 여기, 뭐 여기까지는 아니지만 지금도 사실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해요, 저는. 그래서 계속, 계속, 네, 아직, 아직 계속 성장하는 단계라고 생각합니다. 네. 저는 이 일을 계속 하고 싶은데, 어, 그냥 단순히 옷만이 아니라 저는 촬영 총괄 디렉터라고도 말을 하는데 전 전체적으로 그렇게 총괄하는 그게 너무 좋거든요. 근데 약간 제가 좀 겁이 많아요. 근데 또 욕심이 많아요. 그 욕심을 제가 충족하기 위해 진짜 많이 노력하는 스타일이고, 그냥 남들이 다 이쁘다고 완성도 있게 나온 사진도 저는 뭔가 아쉬워요, 항상. 그래서 더 계속 계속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. 욕심을 부려야 그나마 그 결과물이 진짜 잘 나오는 것 같고, 그 다음 결과물도 뭔가 아쉬, 그 전이 아쉬웠다면 더 욕심을 조금 더 내서 그 다음 촬영에 더 뭔가 더 신경 쓰고 집중을 해서 저는 촬영을 하는 편이에요. 앞으로 이 일을 계속 하고 싶고 뭔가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어서 하는 뭔가 다른 작업을 많이 해보고 싶어요. 그게 저의 네, 지금의 꿈? 꿈이 맞나요?
막 지금 막 뭘 이뤄내고 싶진 않고요. 그냥 다양한 사람들과 재미난 작업을 좀 더 많이 해보고 싶습니다. 제가 유명한 뭐 그런 스타일리스트는 아니지만 어쨌든 맨스카메라 구독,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. 안녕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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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 필수.